무슨 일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난닝구입니다. 기프트 5만원짜리를 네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을 꼭 적으셔야 됩니다. 이게 뭔데 저거 공룡 그냥 로봇처럼 생긴 것 같은데. 가금이 뭐 그래 들어가. 야, 재료가 하나도 없네. 와, 좀 심하네 이 양반. 예.
닝구야, 얼마 있어?
예. 200요.
200 있다고?
예. 아, 진짜 200 했다니까요.
아, 진짜?
와, 나 장난하나 진짜로. 아니 무슨 일이고 막부야. 아니 이거 돈, 아니 돈 내가 200 충전했는데. 야, 이거 여자들이 많이 하는가 봐. 게임하면서 춤추고 막 하던데. 매출 잘 나올 것 같은데. 가금노가 어떻게 A3보다 더 많은 것 같아. <laughs> 자, 화면 전환하고 본격적으로 공룡. 야, 그게 펫이 5마리 데리고 다닐 수 있냐? 펫을 5마리 데리고 다닐 수 있는데 펫 중에 하나인데, 그 이제 펫 중에서 징골로스 공룡. 이게 징골로스야? 스톤에이지도 써봐. 이거 월드 깔아야 되는데 스톤에이지 1 깔아가지고. 가라 가라. 그러니까 가라. 삭제다네. 아니 근데 씨발 무슨 공룡 뽑는데. 아니 막부야. 아, 어디서 있네. 가금 저기 많이 들어가네. 아니 공룡 이거 뭐 10만원 20만원으로 되는 거 아니네. 아니 뭐 무슨 공룡이 무슨 저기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500만원 뭐 이렇게 하고만 지금. 뭐야 이거. 근데 얘들아, 스톤에이지 재미는 어디서 찾을 수 있는 거야? 내가 본격적으로 오늘 처음 하거든. 처음 하는데 어디서 재미를 저기 찾아야 되노? 69렙이네? 그래도 나름대로 좀 키웠네 얘들아. 잠깐만. 여러분들이 잘 아니까. 고릴라 귀엽네. 그리고 송어 A 플러스네. 맘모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엉덩이 보소. 엉덩이 뒤에다가 뭐야, 밥통 기하는데 밥통. 그러니까 다이아로 조개 사서 뭐 그래 까는 거잖아. 근데 뭐 그래 많이 들어가? 미쳤네. 아, 이걸 내가 왜 하는데? 예, 맞고요. 아니 일단은 저 하는 순서라도 알아야지 얘들아. 징골로스 코어 이거를 사야 되는 건가? 제작에 제작 가볼게. 그래가 이게 재료하고 이런 걸 봐야 될까 얘가. 도감 가서 한번 일단 보자. 뭐가 들어가는지 봐야 되니까. 어디 있어? 이거가.
메가 이거 맞나? 어? 이게 뭔데 저거 공룡 그냥 로봇처럼 생긴 것 같은데. 어? 가금이 뭐 그래 들어가. 야, 재료가 하나도 없네. 와, 좀 심하네 이 양반. 이거 코어 부품이 10개 필요하네. 10개 필요하고 이거는 뭘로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되네. 아, 씨바. 저거를 고대 지도에서 고대 지도 여서 랜덤으로 다이아로 한 20만 개 이래 사가지고 랜덤으로 1000개, 2000개, 5000개, 뭐 3만 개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주는갑네. 그래서 돈이 무조건 많이 들어가는데 적게 들어가고 조금 들어가고 그 차이밖에 없네. 어? 맞지 얘들아? 토탈에서 그러면 몇 개? 31만 개. 50만원 100만원에 뽑아야 그게 랜덤이지. 이건 아니면 돈 주고 사는 것밖에 더 되냐. 그런 건 의미가 없는 거야. 2만 개 10번 20만 개네? 이거만. 아이고야, 서바람이 20만 개에다가 45개. 와, 31만 개. 그래가 이제 31만 개 나오네. 벌써 파악 다 해봤다, 야. 시청자 카톡 왔네. 좀 심하네. 저 어제 뽑았는데요. 500 들어갔어요.
이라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막부야.
연산술 파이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반반콜? 아니, 500도 500까지 들어가면 그거는 좀 빡시잖아, 얘들아. 린투의 영웅 변신 3개 뽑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어? 이 공룡이 뭐라고? 이 서바람 이거 뭐 공격력이 뭐 스킬이 뭐 어디 뭐 한방 쏘면 다 죽고 뭐 그런 건가? 어? 이거는 별로가. 아, 간지가 나서 야가 그냥 좋은 거라고? 예.
야, 니거 방송하는데 왜 반반해, 씨발.
아니, 뭔 소리 합니까? 그럼 내가 이걸 왜 뽑아야 됩니까? 남의 캐릭에. 아, 괜히 접속하라 해가지고 진짜로 그냥 코끼 붙네.
니가 접속한 다음에 씨발로마. 일단 너가 그러면 250 써봐.
아니, 250을 쓰라고요? 일단 내가 넣을 테니까 안 되면 형님이 나머지 휴대폰으로 접속해가지고 넣으면 되잖아. 뭐 그런 거가 좁니까 있네. 나도 250 쓰는데.
아, 잘 안 들린다고.
아, 나도 250 쓰는데 뭐. 뭘 안 들려? 아, 이 양반 웃기네. 아니, 뭐가 안 들려, 참나. 야, 진짜 쫄보 다 됐네. 자기 캐릭인데 내가 250만원 발라주는데 그거 안 나오는 것까지 뒤에 것까지 안 줄락하네, 얘들아. 아니, 이게 뭐 말이가. 아, 진짜 많이 죽었네. 야, 근데 진짜 200에 나올 수도 있나? 아까 전에 그 코어인가? 그 나오는 거에 따라서 지도 나오는 거 따라서 나올 수도 있나? 200에? 내 카톡 왔는데 제가 어제 뽑았는데 480 딱 들어갔어요. 쫀직하는 BJ한테 맡겼어요. 쫀지 잘 알지. 이 새끼 이걸 옛날에 리니지 레볼루션 할 때 수년 전에 그 알던 동생인데. 아, 금마 이거 하나? 480.
480. 근데 뭐, 씨발, 100만원에도 나올 수 있는 거 아이가? 운만 좋으면. 코, 그것만 많이 나오면 되는 거 아이가? 3만 개짜리가 빠바방 이래 나와주면 되는 거 아이가? 이 뭐고? 야, 이 서바라마, 이 뭐고? 결제하는데! 야, 두 개 들어온 거 맞나? 맞지? 이런 거 민감하다, 예민하다. 지도를 사서, 뽑아야 된다. 그 보물 뽑기. 거기서 랜덤으로 뭐 나오는가 봐. 31만 개 필요한데, 3만 개가 한 세 번만 대주면 좋겠네. 일단은 저거 한 10만 개, 한 20만 개 한번 돌려볼게, 얘들아. 좀 이상하다, 좀. 어? 아니, 가만 생각하니까, 서바람이. 아니, 돈은 내 돈이고, 내 통장에서 나가고, 아이디는 저, 막, 어? 아, 아이디는 막부시 아이디고. 호구 맞지? 아, 닝구가 아니고 완전 호구인 것 같아요. 어? 일단 한번 해볼게. 저기, 이게 200만원에 몇 개지, 얘들아? 해보고, 200만원치 해보고, 두 번만 결제하면 200만원이거든? 200만원 해보고 몇 개 나오는가 한번 보자. 자, 그럼 요걸 샀으니까, 이제 지도를 사야 되는데, 그지? 예.
닝구야, 얼마 있어?
예. 200요.
200 있다고?
예. 아, 진짜 200 했다니까요.
아, 진짜?
예.
알았어, 고마워.
예?
고맙다고.
뭘 고마워요. 내가 썼는데 내 거지. 아이디 비밀번호 바로 바꿔볼 건데.
이거 내가 바꿨어, 빨리.
아, 야, 이 양반은 뭔 소리 합니까, 예? 아, 나, 씨. 아, 존나 짜증난다. 아, 나 안 해. 야, 안 해, 안 해. 와, 존나 약 올린다. 내가 진짜, 내 200만원 같으면 있잖아. 진짜로. 와. 고소할게. 야! 와, 너 장난하나. 진짜로. 아니, 무슨 일이오? 막부야! 아니, 이거 돈, 아니, 돈 내가 200 충전했는데. 아니, 그래도 이러면 안 되지. 화장실 갔다 왔는데 로그인 딱 해봤어, 지금. 와, 이건 좀 선 넘었네, 진짜로, 얘들아. <laughs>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요. 자, 다시 들어가 볼게. 아, 진짜 뭐, 자꾸 방송에 자꾸 이거 컨텐츠를 자꾸, 뭐야, 이거. 어! 와, <laughs> 나 존나 짜증나네. 아니, 잠깐만 있어봐라. 아니, 실화가, 이거. 아, 요즘에 암만 어려도 그렇지. 진짜 와이카노, 이 양반. <laughs> 나 진짜. 아, 지금 뭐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 환불 신청했어.
진짜 와, 영감쟁이 다 돼붙네. 다 돼붙어. 얘들아. 아, 만약에 이번에 접속 안 되면 고소할게. 아, 고소하러 갈게. 아, 고소할게. 아, 진짜. 뭐 말말로 저 옛날 큰 손이지 요즘에 뭐 큰 손도 아니잖아. 어? 그냥 뭐 진짜 스톤에이지 요런 거 하면서. 되지? 자, 이번에 접속 안 되면 진짜 내가 안 합니다. 자, 이번에 돼야 돼. 아, 진짜 뭐 하는 거고 지금. 아, 형 대기 걸리잖아. 자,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접속해서 200 썼으니까 200으로 뽑으면 만족할게.
무슨 일이고?
그냥 사람이 참 이렇다. 어제 플레이스테이션 사면서 그렇게 필요 없는데 사야 되나 생각을 한 50번 하고 샀거든? 근데 가금하는 데는 400만원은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써.
한방 줘 볼라.